쉽기빨로 바로, 바로 넣어버립니다. 시트 사이즈. 오늘은 내가 좋아하는 뉴발란스 신발이랑 뉴발란스 신상 가장 최근에 나온 제품들 같이 둘러보면서 이야기하는 콘텐츠가 될것 같습니다. 그 전에 내가 계속 지속적으로 신고 있는 뉴발란스 같이 한번 싹 보자고. 으 내가 즐겨 신고 있는 뉴발란스 신발들인데, 공통점이 딱두 개가 있어. 어, 해외 생산이라는 것과 가격대가 올라간다라는 거. 어, 1500 라인. 요거는 지금 한 5, 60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 뉴발란스 550 에임 레온도르. 요거는 뉴발란스 에임 레온도르 1300. ML 레온도르의 창립자이자 뉴발란스의 US 라인의 디자인을 맡고 있는 테디산티스가 디자인한 뉴발란스 990 V2. 뉴발란스 자운도990 V3. 뉴발란스 M990. 어, 그래. 컬러도 있는데 너무 많이 보여줬으니까 검정 색깔 가지고 온 거예요. 그리고 뉴발란스의 근본이라고 볼수 있는 992 그다음에 내가 992대용품으로 계속 추천하고 있는 2002 나이트워치 그린 지금까지 보여줬던 신발은 다 너무 예쁘지만 가격대가 비쌉니다. 그러면 은 뉴발란스에서 보급형으로 가장 인기가 좋은 신발은 뭐냐? 327, 237, 574, 996, 530 국내 첫 출시가 되고 내가 1년 동안 으때게 신기도 했고 내 가족, 내 지인, 내 직원들한테 선물을 해줬 신발이 바로 뉴발라스 530이야. 가격, 디자인, 코디, 활용도까지 다 따질 경우에 한 가지를 추천해라 하면은 530이 빠질 수가 없습니다. 오늘 내가 추천할 제품 바로 가장 최근에 출시한 8월 12일에 발매한 530네 가지 제품을 어 이야? 530이 컬러가 톤 다운된 것들은 발이 잘안 가더라고. 어, 개인적으로는 좀톤 업돼 있는 화이트 컬러나 실버 컬러가 예뻐. 나는 처음에 발매한 530그 이후에 나왔던 원색 컬러라든지 아니면 톤 다운된 530 들은좀 사실 아쉬웠어. 오상고에서 내가 가장 좋아했던 컬러가 실버 컬러, 화이트 컬러였는데 그 컬러로만 구성된 신발들을 최근에 발매를 했습니다. 그 전에 지금 내가 쓰고 있는 모자가 바로 뉴발란스와 에이매라운더의 콜라보 모자입니다. 어, 으 되게 예뻐. 요 때도 모자는 아닌데 하도 이제 간지 챙기기에는 스포티한 맛 내기에는 좋으니까 신나게 이스포 티안 운동화 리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디와 함께요. 첫 번째로 리뷰할 제품이 바로 MR530CT. 이번에 530 발매된 게 10만 9천원부터 12만 9천원까지 이렇게 가격대가 형성되어 있는데 그왜 12만 9천원인지? 완성된 제품에서 가공이 한번더 들어간 거지요. 처음 발매됐더니 530 화이트 컬러가 리셋가가 26만원까지 올랐었어. 이 제품은 뉴발라스 클래식 러닝을 대표하는 530 라인의 빈티지 제품이야. 530에 두드러지는 특징만 몇 가지... 이야기하자면 굉장히 가볍습니다. 사이즈가 290임에도 불구하고 좀 가벼워요. 그리고 처음에 발매했던 것보다 사이즈가 살짝 것 같아. 원래 530 제품이 290 신으면 발이 아팠었는데 이거는 꽤 괜찮게 편안하게 맞더라고 컬러는 그 으때게 리셀가가 올랐던 화이트 컬러인데 약간 더티워싱 버전이라고 해야 될까? 여기 보면은 데미지 가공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좀 반짝반짝 거리는 그런 느낌도 있는데 은근히 고급스러워서 괜찮다라고 보고 이 아웃솔 보면은 살짝 누리끼리한데 거기다가 또 이제 가공을 넣어놨어요. 아 빈티지 맛 제대로 아는 새끼들이 또 이제 깨트려 버리는 거라고 요거는 화이트에다가 실버를 부먹이 아니라 찍먹을 해버렸다. 살짝만 훌쩍. 쳤다? 근데 거기에 찍먹할 때 소스에 그냥 맹탕으로 아무것도 안 들어있으면 보기 흉하잖아. 거기에 막 이제 색깔 들어가 있는 양배추도 들어가 있고 그러잖아. 그런 컬러감, 인디고 블루 컬러감이 포인트로 쓰였다. 아! 이러니까 맛있어진 거야, 얘가. 신발이 너무 생 화이트면은 코디를 했을 때붕 떠보이는 느낌이 있단 말이야. 이거는 그런 느낌이 없습니다. 더티 워싱 들어가고 빈티지 가공 들어가가지고 하하 바로 으띵! 나면서 신을 수 있는 그런 신발이라고 보시면 돼요. 후드에다가 청바지 이렇게 매치하니까 그냥 이거 바로 캠퍼스 룩이잖아요. 근데 여기 어떤 신발을 신어야 될지 고민하지 말고 바로 약간 스포티한 무드가 나버리는 러닝 신어줘 버리는 거죠. 뉴발란스 530 색이야. 기본 빵으로 편하게 할수 있는 데일리 룩에도 잘 어울리면서 살짝 멋부린 룩에도 잘 묻어나는 게 바로 이 530이라고 어. 요즘에 대세인 힙스러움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장르가 스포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스포티함을 한 방울 넣어주기에 최적화된 신발이다. 화이트 스니커즈 없다는 사람들은 이미 에이징이 맛있게 된이 530CT로 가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다음 제품 가지고 와라! 다음 제품은 뉴발란스 530R 아이씨! 내가 아까 듣는 뉴발란스 US라인 중에서 990 V2 요거 정말 예쁘다고 했잖아 시소호텔 컬러 이게 시간이 지나면 은 레이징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올 거란 말이야? 어, 컬러가 되게 예쁜 거예요 어. 근데 발300 사이즈를 갖고 있는 사람한테 250은 뭡니까? 에? <laughs> 그래서 요거는 코디를 할 수가 없어요. 여자 사이즈를 가지고 왔어요. 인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내가 촬영하는 시점에는 재고가 없지만 영상에 올라가는 시점에는 재고가 있을 거예요. 신발 컬러 조합이 진짜 예뻐. 그레이 톤으로 이렇게 딱 포인트 컬러 들어가 주면서 주조색은 화이트 그 다음에 베이지 톤으로 이렇게 싹 잡아줬습니다. 응. 세 번째 신발은 뉴발란스 VS 실버 컬러입니다. 아 요건 또 이제 내 사이즈예요. 너무 예쁩니다. 실버 컬러. 이 모델은 컬러 때문에 호불호가 좀 갈릴 수는 있지만 빈티지한 맛은 최상이다. 아웃솔 변색 자체가 달라. 신발장에서 한 1년 2년 썩은 거야. 그거를 지금 구현을 해낸 거라고. 그리고 신발끈 컬러도 아웃솔이랑 컬러 맞춰 주면서 밸런스를 잡았다. 내가 정말 잘 신었던 그 실버 컬러의 요즘 스타일 버전으로 잘 나온 것 같아. 민창이 그냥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진짜 몇년 전까지만 해도 이런 신발 돈 주고 샀으면 은 친구들이 자기가 돈 보태주지도 않았으면서 뭐 그딴 걸 샀냐? 집에 가면 부모님이 야, 너 뭐야? 이 신발 어디서 사왔어? 이런 소리를 많이 들었었는데 이제는 빈티지가 좀 인정을 받으면서 진짜 멋을 아는 사람들이 이런 신발을 산다. 클래식한 차 남자들이 굉장히 좋아하는데 왜 이제는 안 만드냐? 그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 근데 막상 만들면 정말 극소수의 사람들만 구매를 하거든? 이게 약간 그런 느낌이야 클래식한 디자인 왜안 만드냐? 해가지고 만들었는데 극소수만 구매할 것 같은 호불호가 좀 갈리지만 그 코인 사람들은 나같이 바로 어우 색이 바로 바로 넣어버립니다 <laughs> 일단 간편하게 누구나 입을 수 있는 스웨셔츠 한번 매치를 해봤어 스웨셋업에530신는게 어떻게 보면은 국룰이잖아 안전빵 코디잖아 편하게 입는 코디에서도 좀 재미를 준게 지금 코디라고 생각을 해 이제는 스웨셔츠에다가 스웨 팬츠를 입는 것보다는 스웨셔츠에다가 반바지 아 소재도 다른 걸로 지금 코디를 왜 입었어 이런 식으로 매치해주는 게 조금 더 스포티한 에너지를 살리면서 느낌이 있는 기본 코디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코디는 그래픽이 확실히 들어간 모토 저지로 스포티한 느낌 살려서 매치한 코디야. 우삼공이 진짜 믹스매치가 잘 되기도 하지만 힙스러운 코디에 너무 잘 어울려요. 내 생각에는 그냥 바지통이 좁은 슬림한 벤츠만 아니면 무난하게 이. 오케이 이런 과감한 코디들도 참고해주면 좋은 거야 마지막은 뉴발란스 530RS 어. 그냥 기본 제품이라고 보면 돼 방금 전에 내가 추천한 이 에이징이 지대로 들어간 신발의 에이징 전 모습이랄까 아웃솔도 누리끼리한 옐로우가 아니라 그냥 화이트 내 취향에 맞는 신발을 고르자면 은이 신발이 조금 더 맞는 것 같은데 대중적으로는 아무래도 요 화이트 아웃솔 <laughs> 신발장 딱 열면 은 아웃솔이 다 화이트밖에 없는 애들이 대반이야 그런 사람들 중에서 재미를 좀 찾고 싶은 사람들은 530vs로 가면 되고 아니야 아직까지는 이렇게 막 이제 실버 들어가고 한것 자체도 부담스러운데 아웃솔까지 눈이 끼리하면 살짝은 좀 야매됩니다 하는 사람들은 530rs로 가시면 돼요 작년부터 실버 컬러가 신발에 들어가면 왠지 모르게 엄청나게 힙해 보이잖아 근데 실버 컬러의 신발을 하나도 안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입문용으로는 요게 오히려 나을 수도 있다 가을 맛보기 곧이고 깔끔하게 데일리룩으로 매치했을 때요 어, 정도로 신어주면 좋습니다 나일론 팬츠에 하프지 봄인데 컬러 독특한 거 신어주고 신발에서 힙스러움 갈겨주면 It's good! 어떻게 보면 이거 자체도 믹스 매치긴 한데 좀 트렌드를 따라주면서 단정한 코디를 좋아하는 사람이 충분히 도전해볼 만한 코디라고 생각을 하고 또오3 0하면은 믹스 매치가 빠질 수 없으니까 마지막 코디는 뭐 어떻게 해? 셋업 가지고 와라 새끼야 틀림한 셋업은 집어치워! 소재에 상관없이 루즈아 실루엣의 셋업이면 웬만하면 다잘 어울립니다 지금 내가 컬러마다 코디를 다 나눠서 했는데 사실 신발 컬러에 맞춰서 상하이만 매치하면다 호환이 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코디 참 참고해 주시는 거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가장 최근에 출시한 530 라인들을 싹 한번 둘러봤는데 530이 막 신기에도 괜찮고 그다음에 힙스러운 코디 S 레저로 믹스 매치에도 다 소화가 가능한 신발이다 보니까 영상 업로드 되는 시점에 아직 품절이 안 됐다면 한번 고민해 봐도 좋은 시점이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